쿵덕쿵덕 조랭이. 함께 가꾸는 마음. 이제 마지막 꾸러미네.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 필요한 걸 알아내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참 많이 받았어. 이번에는 정말 나 혼자의 힘으로 물건들의 쓰임과 의미를 알아내보겠어. 아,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음, 왠지 저번에 나왔던 다구처럼 이번에도 여럿이 함께 사용하는 물건일 것 같아. 화분이랑 씨앗? 화분이랑 씨앗이라? 음, 씨앗을 화분에 심으면 새싹이 자라고, 새싹이 자라면 나무가 되고. 어, 그렇다면 마당에 있는 나무를 살펴보다 보면 단서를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왠지 이번에는 스스로의 힘으로 의미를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조금 멋있다. <laughs> 아, 얼른 가봐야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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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안녕, 네가 조랭이구나. 어디 가는 중이야?
어, 빗자루야, 안녕. 나무에게 물어볼 것이 있어서 가던 중이야.
나무한테? 어떤 게 궁금한데?
아참, 혹시 너에게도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
응, 뭐든지 물어봐. 뭔데?
사람들이 함께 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 걸까?
와우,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신선한 질문이네. <laughs> 음, 우리가 함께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사람들이 일정한 시간에 나와서 나와 내 친구들로 마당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사람들이 정해진 시간에 한 곳에 모여서 함께 일을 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응! 이 넓은 마당을 매일 혼자서 청소하게 된다면 너무 힘드니까 여러 사람이 다 같이 청소를 하는 거야. 함께 약속한 시간에 한 명도 빠짐없이 나와서 서로 힘을 합쳐서 청소를 하기 때문에 마당이 이렇게 깨끗할 수 있지. 이런 게 사람들이 함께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 아닐까?
아하, 그런 거였구나. 마당을 항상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 노력하는 게 필요했네. 네 말을 듣고 보니 마당이 넓어서 혼자 청소하려면 정말 힘들 것 같아.
어제부터는 한 명이 손을 다쳐서 내 친구 대신 다른 친구가 일손을 도와서 마당을 쓸고 있어.
이곳 사람들은 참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해. 맞다! 너는 나무를 찾아간다고 했지? 저쪽 마당에 감나무가 있어. 얼른 찾아가 봐.
중요한 걸 알려줘서 고마워. 나도 이 집에서 지내고 있으니까 나무에게 가기 전에 마당을 청소하는 걸 돕고 싶어.
조랭이는 마음이 참 따뜻한 아이구나.
빗자루야, 네 말 덕분에 우리가 함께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응, 조랭아. 다음에 또 봐.
안녕, 감나무야. 난 조랭이라고 해. 궁금한 게 있어서 널 찾아왔어.
오, 안녕. 나에게 궁금한 게 있다니 무엇이든 물어보렴.
혹시 너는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어?
음, 글쎄, 어려운 질문이네.
방금 빗자루에게서 사람들이 마당을 청소하기 위해 다 같이 약속을 하고 힘을 합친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 네 생각에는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합치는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칠 때는 나에게 탐스러운 감이 주렁주렁 열렸을 때야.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힘을 모아 감을 수확하지.
아, 감을 딸 때도 여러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하는구나.
맞아. 혼자 하면 오래 걸릴 일을 여럿이 하기 때문에 금방 끝낼 수가 있는 거지.
이제 알겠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서로 힘을 합쳐 협동하고 자신이 맡은 일에 책임감을 가지는 마음이 필요한 거구나.
그래. 함께 도우며 살아간다는 건 정말로 멋진 일이야.
감나무야, 나도 네가 열매를 맺었을 때 너를 찾아와서 사람들을 도울게. 빗자루야, 감나무야, 너희 덕분에 씨앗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조랭이와 함께해요. 친구들, 드디어 마지막 꾸러미 안에 있던 씨앗의 쓰임과 의미를 알아냈어. 화분과 씨앗의 의미를 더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꾸러미 워크북 활동도 함께 진행해보자. 우선 워크북 이십팔 쪽을 펼쳐서 우리 꾸러미에 들어있는 게 뭔지 확인해보자. 화분과 씨앗, 상황카드와 해결카드가 있대. 그럼 우리 꾸러미를 열어서 준비물이 빠짐없이 전부 들어있는지 확인해볼까? 준비물이 모두 있으면 이십구 쪽에 있는 상부상조에 대한 설명도 읽어봐.
우리나라 전통문화인 상부상조 문화 속에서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협동과 책임을 배울 수 있어. 넓은 마당을 혼자 청소하거나 감나무의 열매를 혼자 수확하기에는 너무 힘이 드니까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일을 하며 서로 서로를 도왔던 거야. 대표적인 상부상조 문화인 품앗이와 두레를 자세히 알아볼까? 품앗이는 이웃끼리 서로를 도와 일손을 거들어준 것을 말해. 친구가 나를 도와주고 그 다음엔 내가 친구를 도와주는 것 같은 거지. 두레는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농사일을 도와주었던 문화야. 두레는 품앗이와는 다르게 모임을 이끄는 사람이 있고 훨씬 큰 규모로 진행됐다는 차이점이 있어. 이렇게 상부상조를 살펴보았는데 아주 멋지지 않아? 삼십이 쪽에서는 상부상조 문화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적혀 있어. 도움, 협동, 역할, 책임. 친구들에게 도움은 어떤 의미야? 나는 힘들어하고 있는 누군가를 위해 내가 힘쓰는 거라고 생각해. 친구들은 어떤지 빈칸을 채워봐. 상부상조 문화를 기억하면서 각 단어를 스스로 정의해보는 거야. 삼십삼 쪽에서는 꾸러미에 들어있던 카드를 사용할 거야. 상자에서 카드를 전부 꺼내면 상황카드 여섯 장, 해결카드 여섯 장, 이렇게 총 열두 장이 있어. 우선 상황카드를 먼저 살펴볼까? 카드 뒷면을 보면 상황카드라고 적혀 있으니까 쉽게 구분할 수 있어. 그럼 이제 그 중에서 한 장을 뽑아봐. 카드 속 상황을 설명해보고 나라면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적어보는 거야. 그 다음엔 해결 카드 중에서 알맞은 카드를 찾고 내가 적었던 해결 방법과 카드에 적혀있는 해결 방법을 비교해보는 거지. 다른 사람과 머리를 맞대면 같은 상황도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아, 그리고 카드로 다른 놀이도 할 수 있으니까 삼십삼 쪽의 활용 방법도 꼭 읽어보기. 히히, 그럼 이제 토마토 심기를 해볼까? 이번 활동은 다른 사람들과 힘을 합쳐야 하는 협동 활동이야. 주변에 계신 어른과 함께 활동을 진행해야 해.
그럼 지금부터 씨앗을 화분에 심는 걸 알려줄게. 천천히 따라해봐. 먼저 흰색 화분을 꺼내서 구멍에 부직포끈을 끼워. 그 다음 흙을 담고 흙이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물을 뿌려줘. 흙이 촉촉해졌으면 흙 가운데를 손가락으로 쿡 찔러봐. 손톱만큼의 구멍이 생기면 씨앗을 꺼내 넣고 흙을 덮어주면 끝! 그럼 이제 투명 화분 안에 흰색 화분을 넣을 거야. 그 전에 투명 화분에 물을 넣을 건데 물이 흰색 화분에 닿지 않을 정도로만 넣어줘야 해. 물을 넣었으면 투명 화분에 흰색 화분을 넣고 부직포가 물에 닿으면 끝! 그럼 이제 매일 화분을 확인하면서 투명 화분에 물이 마르지 않도록 채워주면 돼. 앞으로 토마토가 잘 자랄 수 있도록 돌보아야겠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각자의 역할을 나눠보자고. 삼십오 쪽에 적혀있는 역할을 보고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역할을 맡아 책임감을 길러보는 거야. 그리고 매일매일 조금씩 자라는 토마토를 살펴보면서 토마토가 자라는 모습도 기록해보자. 새싹이 나기 전까지 삼십육 쪽 관찰일지를 기록하고 토마토가 자라기 시작하면 삼십칠 쪽에 관찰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히히히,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벌써 기대된다. 점점 자라나는 토마토의 모습을 보면 친구들도 정말 뿌듯하겠지? 토마토의 열매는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거 잊지 마. 이번 활동도 친구들 덕분에 무사히 끝낼 수 있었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친구들과 내가 함께했던 활동들을 되짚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 거야. 다음 시간에도 나 만나러 와줄 거지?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자. 안녕!